안녕하십니까, WWE 전문 유튜버 뚱입니다. 오늘 더블유더블유이는 어떤 일들이 있었을지 오늘 팔월 이십칠일자 WWE 뉴스카드 지금 출발합니다. 오늘 첫 번째 소식은 브레이 와이엇의 인터뷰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존 시나에 대한 칭찬이 담긴, 어, 엄청난 좋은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 참고로 지난주에 있었던 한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존 시나가, 아, 요즘 코로나 사태 속에서 어떤 슈퍼스타가 가장 인상적인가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브레이 와이엇과 세스 롤린스를 꼽은 적이 있었습니다. 아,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번 인터뷰 자리를 빌려서 브레이 와이엇이 존 시나에 대한, 어, 화답을 한 셈이 될 텐데, 존 시나는 무척이나 상냥한 사람이다. 그리고 누구보다도 모두의 존경을 받아 마땅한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존 시나에 대한 존경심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자, 여기가 핵심 내용인데, 존 시나는, 아, 이제 바쁘죠. 어, 영화를 촬영하느라 지금 상당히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 이전에 존 시나가 영화 배우가 되기 전에, 어, 브레이 와이엇과 상당히 많은, 어, 경기 그리고 대립들을 가졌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 당시 존 시나와 함께 많은, 어, 순간을 이제 일했던 경험들이 너무나도 소중하고 엄청난 일을 내가 해냈구나, 이거를 지금 와서 느낄 수가 있었다고 하는데, 존 시나가 그만큼 대단한 슈퍼스타임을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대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브레이 와이엇은 이어서 존 시나가 매우 혁신적인 사람이다. 그리고, 어, 최근에 있었던 이제 지난 사월달에 있었던 레슬매니아를 계기로 존 시나와 창의적인, 어, 상당히 많은, 어, 좋은 이야기를 나눴다. 또 이런 것들도 이제 의미가 있었다는, 어, 그런 뜻으로 이야기를 남겼는데, 어, 세스 롤린스와 더불어서 본인을, 어, 요즘 같은 시기에 가장 열심히 일하고 있는 슈퍼스타로 꼽은 것도, 어, 물론 영광이겠으나 엄청난 스타에게 칭찬받는 일은 늘 좋은 동기부여를 준다라는 이런 말까지 덧붙였다고 하네요. 오늘의 두 번째 소식, 어, 소냐 드빌 관련된 소식인데, 제가 지금 매번, 어, 이 소식을, 어, 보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역시 Heel by Nature, 이제 어제, 어, 그 서류를 입수했던 언론사인데, 아, 참 안타깝게도, 어, 소냐 드빌이 현재 다른, 어, 사람들에게도 뭐 협박을, 어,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 내용을 보니까 지금 어떤 사람이 소냐 드빌을 지금, 어, 위협하고 협박을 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현재 필립 토마스 이 세, 이 사람은 지금 체포가 돼서, 어, 지금 이미 재판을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일단 필립 토마스 이 세가 아닌 또 다른 사람들이 소냐 드빌을 지금 위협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소냐 드빌의 지금 그 관련된, 어, 내부 이제 서류를 보니까 그 다른 사람, 어, 필립 토마스 이 세가 아닌 다른 사람이 보낸 메시지를 보니까 필립이 시작한 일을 내가 끝내겠다, 어, 혹은 그리고, 어, 내가 더 날카로운 칼을 갖고 있다, 아, 이런 말들을 이제 보내서 내가 지금 체포된 필립 토마스 이 세보다 더 끔찍한 일을 저지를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어, 사실상 정말 끔찍한 이제 위협을 한 셈이나 다름이 없는데, 어, 지금 같은 시기에 소냐 드빌이 WWE 슈퍼스타로서 활동할 수 없는, 어, 그런 사태인 만큼 어, 지금 이 상황이 어떻게 더 전, 전개가 될지, 이 상황이 과연 어떻게 해결될지 지금 사실 좀, 어, 불투명한, 어, 일들이 상당히 많은 상황입니다. 자, 어쨌거나, 아, 소냐 드빌은, 어, 추가적인 위협 사건, 어, 최근에 벌어지자마자, 어, 변호사를 대동해서, 어, 법원 측에 개인의 신변보호 그리고, 어, 가처분 신청, 어, 빨리 이 사건을, 어, 마무리해달라, 아, 이런 요청서들을 남겼다고 하는데, 지금 본인의 개인정보 그리고 관련 증거들이 유출되지 않도록 하는, 어, 특별, 어, 보호까지 지금, 어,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아, 소냐 드빌이 지금 다른 사람들에게도 위협을 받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좀 이 사건들이 잘 해결되고 좀 개인을 잘 지켜서 다시 WWE 슈퍼스타로 돌아올 수 있는 일이 빨리 벌어지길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세 번째 소식은 랜디 오턴의 인터뷰 내용입니다. 어, 랜디 오턴의 레슬링 철학, 아, 레슬링을 대하는, 어, 랜디 오턴의 생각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한번, 어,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랜디 오턴은 요즘 레슬링 형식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이라고 본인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요즘 레슬링, 어, 상당히 동작들이 빠르고, 어, 쉴 틈 없이 기술이 오가면서 상당히 팬들의 혼을 쏙 빼놓는, 어, 이런 경기들이 많이, 어, 벌어지고 있는데, 랜디 오턴은 요즘 레슬링의 그런 여러가지 경기 형태를, 어, 독립단체에서나 볼 수 있는 이런 레슬링인 것 같다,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어, 요즘의 레슬링이 사실 레슬러들을 쉽게 다치게 한다, 아, 본인의 생각을 이렇게 전달을 했습니다. 요즘 레슬링의 운영 방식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이게 좀 무모하다, 아, 라고 이렇게 또 본인의 입장을 전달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동의하시는 분도 물론 있으실 테고 동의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핵심 내용은 바로 여기에 있는데, 요즘 레슬링이 너무 정신없고 빠르고 막 진짜 위험천만한 기술들이 막, 어, 빠르게 주고받아지기 때문에 분명히 경기는, 어, 신이 납니다. 그런데 랜디 오턴이 지적하는 바는 대립 줄거리의 이 내용을 경기 안에서 표출하는데 뭔가 도움이 안 되고 있다. 아, 요런 것을 지금 지적을 했습니다. 사실 랜디 오턴의 경기, 어, 하는 스타일을 보면은 좀 경기 도중에 좀 뜸을 많이 들인다거나 좀 카메라, 아, 혹은 관중석을 많이 이렇게 의식하는, 어, 태도를 많이 보이고 있는데, 이런 태도 또한, 아, 랜디 오턴은, 어, 지금의 레슬링과 좀 다른, 어, 방식으로 본인만의 레슬링을 하고 싶어서, 어, 이렇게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어, 지금 이 소식 같은 경우도 이제 현지 팬들 사이에서 랜디 오턴의 말이 맞다 혹은 틀리다, 아, 이렇게 좀 많은 팬들의 의견이 오고 가는, 아, 것들을 좀 볼 수가 있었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과연 어떠신지요? 자, 오늘 네 번째 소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드루 맥킨타이어의 인터뷰 내용인데, 어, 드루 맥킨타이어가 이제, 어, 최근에 이제 암웨이 센터, 이제 썬더돔에서 좀 가상 팬들과 함께하게 됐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본인의 심경을 전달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드루 맥킨타이어는 코로나 사태 속에서 챔피언이 되었고 실제 관중들과 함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실 회사의 대표 챔피언이 된다라는 그 의미는 현장에 있는 관중들을 확 끌어당기고 사실 이런 것들로 공연을 파-, 판매하고 수익을 올리고, 어, 이렇게 여러 가지 좀 회사를 대표하는 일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 지금 같은 시기에는 그거를 못하고 있죠. 어, 충분히 영광을 좀 누리지 못하는, 어, 좀 이런 불운한 상황에 놓여 있는데, 어, 이번 인터뷰를 통해서, 어, 드루 맥킨타이어가 이야기한 바를 보니까, 어, 최근까지 퍼포먼스 센터에서 일할 때는 좀 힘들었는데 그나마 썬더돔으로 옮겨서 가상 팬들, 어, 이제 전광판을 통해서, 어, 실시간 관중들이 화면으로 이렇게 응원해주기 때문에 그나마 이게 어디겠느냐, 이게 감지덕지다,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어, 최근에 이제 서머슬램, 특히 이번 주 로 티비쇼가 있기 전에, 어, 했던 인터뷰인데, 서머슬램에서 타이틀을 방어했던 게 상당히 감격이었다, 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이런, 어, 썬더돔 체제를 구축한, 어, 회사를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또 이런 이야기까지 남겼다고 하고요. 어, 무대 뒤에서, 어, 다른 동료들이 일하는 걸 보면서 마치 실시간으로 공연하는 그런 느낌까지 들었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드루 맥킨타이어 인터뷰 매-, 마지막인데, 현장 효과음, 어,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막, 어, 막 폭주, 어, 레이저, 어, 상당히 많이 이제 설치가 됐는데, 어, 흥분감, 긴장감, 어, 이런 것들이 이제 더해지면서 현재 코로나 사태 속에서도 그나마 썬더돔에서 일하고 있는 상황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겠다, 또 이렇게, 어, 긍정적인 태도까지 보였다고 하네요. 자, 오늘의 다섯 번째 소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금 이제 썬더돔과 관련된, 어, 이야기를 잠깐 해봤는데, 지금 엘이디 전광판에서 이제 실시간, 어, 이제 집에서 티비쇼를 보고 있는, 어, 관중들이 이제 가상의 모습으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어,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 지금 몇 가지 문제점이, 어, 드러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세 번의 어, 티비쇼 페이퍼뷰가 진행되는 동안 이 전광판에 나오는 팬들이 지금 엉뚱하거나 혹은 부적절한 이런, 어, 화면들을 지금 영상에 띄우고 있는데, 지금 제가 화면에, 어, 간단하게, 어, 설명을 해드렸다시피, 어, 좀 문제가 될 만한 혹은 논란이 될 만한 이런 화면들이, 어, 이 전광판 속에서 관중들이 일부러 띄워서 이런 것들이, 어, 상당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 이런 것들이 좀 시청자들한테 불편함을 주고 있기 때문이고, 물론 WWE 관계자들도 이런 것들을 반가워할 리가 없는데, 어, 최근에, 어, 레슬링 옵저버 라이브, 어, 대-, 브라이언 알바레스의 어, 취재 내용을 보니까 지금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WWE 측에서, 음, 뭔가 조치 방안을 마련하고 있다, 아, 이런 이야기가 들려왔다고 합니다. 어, 아직까지는, 어, 그 구체적인 방안이 뭐가 될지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WWE가 지금 이 상황을 심각하게 인지하고 있는 만큼, 어, 지금 제가 화면에 띄워놓은 이 각종 문제들이 사라져야만, 어, 나머지 시청자들이, 어, 티비쇼를 볼 때 조금이라도 편안한, 어, 그런 상태에서, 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 WWE가 빨리, 어, 이 문제를, 어, 좋은 방법으로, 어, 방지하고, 어, 더 이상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어, 아, 앞으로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어, 지켜보도록, 어, 하겠습니다. 오늘의 여섯 번째 소식, 암웨이 센터, 어, 관련된 내용을 계속 보도록 하겠는데, 어, 이 내용은 제가 장면만, 어, 넘겨드릴 테니까, 어, WWE와 암웨이 센터 이 올랜도시의 임대 계약, 어, 세부 내용을 혹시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어, 자세히 따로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의 일곱 번째 소식, 어, 제가 어제도 보도를 해드렸는데, 어, 키스리와 관련된, 어, 테마송 관련된 소식입니다. 어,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현지에서 상당히 반응이, 어, 좋지 않습니다. 어, 빨리 바꿔라, 어, 이전처럼 돌려놔라, 아, 빨리 지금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어, 여기서 멈추지 않고 현지 팬들의 일부가, 어, 청원 홈페이지, 에, 여기에다가 이제 키스리의 등장곡을, 어, 원래대로 돌려놔라, 아, 여기에, 어, 청원 투표를 올려놓는, 어, 이런 일까지 벌어졌다고 합니다. 어, 상당히 뜨, 뜨거운, 어, 반응을 모으고 있는데, 어, 사실 지금 이런 청원에 뭐 관련된, 어, 여기에 뭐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사실이 알려지고 난 뒤에, 어, 놀라운 소식이 하나 전달됐다고 하는데, 살펴보니까, 어, 키스리의 등장 이 음이 다시 변경될 수도 있다. 아, 지금 이제, 어, 사실은 페이백 때 이게 새롭게 음악으로, 어, 다시 나, 어, 나올 거라고 하는데, 어, 참고로 강조드리면은, 어, 키스리의 엔엑스티 시절 음악으로 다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최근에 공개된 음원을 다시 바꿔서, 어, 새로운 음악을 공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어쨌거나 다가올 페이백 때, 어, 키스리와 랜디 오턴 경기 때, 어, 처음 다시, 어, 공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과연 이 새로운 테마송, 어, 지금 두 번째로 바뀌는 건데, 과연 이 두 번째로 바뀌게 될 키스리의 테마송이 과연 우리 팬들의 마음에 들지 안 들지 한번, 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소식입니다. 스테파니 맥맨의 인터뷰 내용인데, 어, 시간 관계상 제가 장면, 어, 장면은, 어, 따로 넘겨드릴 거고요. 어, WWE 내부에, 어, 여성 작가들이 많아져야 된다. 아, 여기에 대해서 스테파니 맥맨이, 어, 어떤 이야기를 했을지 여러분들 각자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자 소식은 여기서 마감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